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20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0장 1절에서 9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20장 1절에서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어제까지 말씀 살펴본 것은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정복을 하고, 물론 아직 남아있는 그런 땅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12지파에게 각각의 땅을 분배하셨다는 것을 어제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땅을 다 분배받은 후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가장 먼저 이 약속의 땅에서 뭘 해야 될지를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이 이 약속의 땅에서 그 땅을 점령했고 분배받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약속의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먼저 뭘 하라고 말씀을 하시나요? 도피성을 만들라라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는 그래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점령하고 이제 삶의 터전을 세워가야 되는데, 뭐 학교를 짓는다든가 아니면 뭐 병원을 짓는다든가, 이게 가장 급선무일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도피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피성은 무엇입니까? 오늘 3절 말씀을 보게 되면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그러니까 도피성은 고의성이 아니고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에 대해서 그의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바로 이 도피성입니다. 이 부지 중에 실수를 죽인 사람, 이 율법의 말씀을 보면 한 가지 예가 나오죠. 이 도끼질을 하다가 이 도끼에서 날이 쑥 빠져버린 겁니다. 근데 하필 옆에 있는 사람의 머리에 이게 딱 맞은 거예요. 죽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도끼질 하던 사람은 아무 의도 없이 그럴 생각도 전혀 없었는데 이게 실수한 거죠. 실수. 그러할 때 이 사람은 여러분 어디로 가야 됩니까? 도피성으로 빨리 도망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 죽은 사람의 가족들이 이 사람에 대한 아무리 실수라 해도 사람이요, 내 사랑하는 가족이 죽었다라고 하면요, 이게 이성을 잃어버립니다. 이게 어떻게 판단이 안 돼요. 먼저 마음이, 이 감정이 앞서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은 이 도피성으로 빨리 도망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도피성을 만들라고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약속의 땅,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땅은 무엇인지, 어떤 땅인지를 우리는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 그 나라는 여러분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 나라라고 할 때 여러분 그 나라는 하나님이 공의와 사랑으로 통치되는 나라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다스려지는 나라. 공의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정의가 세워지고 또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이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것, 이게 바로 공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사랑은 무엇입니까? 이 죄인을 용서하시고 또 그를 살게 하시는 것이 바로 이 사랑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약속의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이들이 은혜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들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인간적인 연약함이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뭔가를 열심히 하려고 하다가 의도치 않게 실수할 때 있습니다. 실수할 때가 있죠. 그럴 때 여러분, 이 사회에서는 실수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을 보이나요? 가차없이 그를 비난하고 또 그를 정죄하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사람에게는 더 이상 기회라는 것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요, 사랑이 없는 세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는 다릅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죠? 우리가 고의적이지 않고 또 우리 연약함으로 실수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요, 비록 뭔가 우리가 이게 좀 잘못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요, 그가 하나님 앞에 용서함 받고 다시 하나님 앞에 새 힘을 얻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도피성을 만들라고 하셨는데 그냥 그 도피성만 만들어라 여기까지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 실수한 사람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그 피해 보복자에게 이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많은 장치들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4절 말씀을 보세요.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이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인 이 사람이요, 도피성으로 도망간 다음에 그냥 자기 스스로 자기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둥바둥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뭐 할 수가 있습니까? 그 성에 들어가서 성문에서 장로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 성의 장로들에게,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실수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장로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의 그 사정을 들어주고 그 피해 보복자로부터 이 사람을 그 성읍의 사람들이 함께 보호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에요. 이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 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가운데에 마치 사랑이 없는 이 세상의 모습과 같이 우리 중에 뭔가 실수하는 어떤 이 모습들이 드러날 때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를 막 공격하고 그 사람의 그 실수를 더 들춰내고, 여러분 그게 아니고요. 이 사람의 그 잘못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보호해 줘야 돼요. 보호해 줘야 돼요. 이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5절 말씀을 보십시오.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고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다음에 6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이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은요, 뭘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까? 재판을 받고 그 백성들에게, 그 공동체 가운데에서 그 죄가 용서 안 받고 다시 이 사람이 그의 삶으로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우리가 원치 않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으로 또 실수함으로 우리 죄가 또 공동체 가운데 드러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요, 여러분, 우리가 비록 실수하고 죄를 범하지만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고 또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시는 우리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의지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아가야 돼요. 그리고 반대로 다른 누군가가 실수하고 죄를 범한 모습이 보여질 때 우리는요, 그 사람을 감싸줘야 돼요. 교회는 마치 우리 몸과 같습니다. 우리 몸에 많은 지체가 있는데 그 지체 가운데 하나라도 아프면, 상처가 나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아유, 이게 상처가 나네. 아유, 보기 싫어. 아유, 그냥 더 상처를 내나요? 그렇지가 않죠. 예. 이 아픈 그 상처를 다른 지체들이 감싸주고 또 이 상처 난 데가 더 이상 상처나지 않도록 약도 발라주고, 우린 그러잖아요. 우리 몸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본능적으로 그 아픈 지체를 감싸고 보호해 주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우리 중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 중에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는 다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누군가가 죄를 범할 그때에 우리는 그를 감싸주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그를 보호해 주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용서함 받는 그 은혜의 그 은혜의 그 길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하나가 있어요. 우리 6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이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인 이 사람이요, 도피성에 피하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이 다시 자신의 삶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자기 가족에게로 돌아가야 되고 또 자기가 일하던 일터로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이 피해 보복자가 있기 때문에 자기 집으로 못 돌아가요. 그러면 이 사람이 언제 그 죄가 깨끗해지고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가 있는가? 여기 말씀 잘 보세요. 6절 말씀 중간에 보게 되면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여기 하나님께서 좀 어떤 뭐랄까요? 좀 이상한 어떤 법칙을 하나 말씀하십니다. 그게 뭐냐면 이 사람이 언제까지 이 도피성에 있어야 되는가? 그가 그의 죄로 인해서 언제까지 이 도피성에 그곳에 묶여져 있어야 되는가? 그 당시, 이 사람이 있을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 죽으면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뭔가요? 이 사람이 그 연약해서 또 실수로 지은 그 죄가 대제사장이 죽게 되는 동시와 함께 이 사람의 그 죄도 함께 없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죄가 있지만 우리가 회개할 때에 또 우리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죄는 용서함 받습니다. 근데 우리가 용서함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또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도피성에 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함께 이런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부족하고 또 실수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혹시라도 우리 공동체 가운데 그러한 모습이 보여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의 죄를 우리가 덮어주고 용서해주고 또 그가 다시 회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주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모든 죄 용서함 받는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 가운데 있는 줄을 믿으며 날마다 주님의 대속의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소망교회 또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